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게 무엇일까요? 출세하는 것일까요? 돈 버는 것일까요? 주거 속에 사는 것일까요? 자녀 문제일까요? 이 모든 것도 다 관심사이지만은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건강 문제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내봤는데 사람들의 제일 큰 관심사는 첫 번째가 건강 문제였고 두 번째가 가족 문제였습니다. 그처럼 사람들이 건강하기를 원하고 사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건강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 땅에 이렇게 병이 있고 이 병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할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성경은 첫 번째 죄에 대한 징계로 병을 이야기합니다. 신약에는 그런 말씀이 없는데 구약 성경에는 사람이 잘못하면 질병이 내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미리암은 모세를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게하시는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불순종함으로 병이 들었고 웃시야 왕, 여로보암 왕, 박수 엘레마 같은 이런 사람들이 다 죄 때문에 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이런 병은 모두가 다 회개하면 낫게 됩니다. 두 번째 왜 병이 걸리냐? 부지한 일로 자기가 잘못함으로 병이 옵니다. 우리 육체는 약합니다. 마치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체의 모든 것은 정직합니다. 그대로 나타나는데 우리가 과로하고 과식하고 술 마시는 사람은 또 과음하면 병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병은 내가 절제해야 되고 자기 관리를 잘해야만이 병이 낫고 건강합니다. 나도 요즘에 병원에 지난번에 가니까 당뇨 시초가 왔다고. 혈압은 진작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조심하라고. 아니, 당뇨병은 안 걸렸는데 나이 먹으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서 초코파이도 먹지 말라고 하고 초콜릿도 먹지 말라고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몰래 먹어야지. 아직 당뇨병은 안 걸렸어. 이렇게 그냥 이 건강의 관리를 잘못하면 자기가 부주의해가지고 건강을 잃게 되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내가 절제해야 되고 내가 건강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신앙 단련으로 오는 질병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병이 물러갔어요. 사도 바울의 손수건만 덮어도 병이 나가고 또 앞치마만 뭐 있어 나가고 그늘에 들어가도 병이 났는데 사도 바울 자신은 병이 들어가지고 병을 고치질 못했어요. 그 병이 안질이란 사람도 있고 간질병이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머리가 너무 아픈 두통이라고 하는데 무슨 병인지는 모르지만 사도 바울이 질병 때문에 고통해서 하나님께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성경에 크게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래서 신앙 단련을 위해 주신 병이 사도 바울이 가진 병. 넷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목적으로 주신 병이 있어요. 요한복음 11장 4절에 보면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는데 그 누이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주님이 일찍 오셨더라면 우리 오라비미가 죽지 않았을 때 주님 어디 갔다 이제 오셨냐고. 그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인해 이를 위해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드러나기 위한 그런 질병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병이 있는데 이 모든 질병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면 이런 병이 왔을 때 어떻게 하냐? 첫째로 답시다. 빨리 병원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고쳐주시지만 또 하나님께서 병원도 주셨고 의사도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야 됩니다. 옛날엔 병원이 없으니까 요즘 병원이 많기 때문에 병원을 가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감기 걸렸는데 감기 귀신아 물러가라. 맹장이 걸려가지고 지금 너무 아픈데 빨리 병원 가서 맹장 수술해야 되는데 맹장 귀신아 물러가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때는 빨리 병원 가서 맹장 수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엔 모든 병은 귀신 탓이다. 물론 귀신도 있지만은 귀신 탓만이 아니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병원도 주시고 의사도 주셨기 때문에 병원 가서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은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반 은혜가 있고 특별 은혜가 있어요. 일반 은혜는 모두에게 주시는 은혜가 일반 은혜예요. 특별 은혜는 특별하게 주시는 은혜인데 우리가 기적적으로 병이 나은 것은 특별한 은혜를 받은 거예요. 또 모든 것들이 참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특별한 은혜를 받는데 일반적인 것을 가지고 자꾸 병원에 안 가고 특별로 해결한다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치유, 기도와 의술이 상호 배타적인 모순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 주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의사로 비유하셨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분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프면 병원 가야 돼요.
나이 드신 분들을 병원에 잘 가요. 내가 2001년에 임파선암이 걸렸더니 그때는 10년 동안 약값을 500원 냈어요. 500원. 그게 싼 거예요, 중병에. 근데 10년 지나니까 1,500원씩 내라 그래요. 그게 이제 보험에서 하니까. 나이 드신 분들 약값도 싸고 병원이 싸지요. 주로 병원에 달려댕겨. 병원 많이 가시오. 낫기 위해서. 그런데 그냥 약봉지가 많아. 그래가지고 가방 속에 약봉지가 하나 갖고 댕겨. 예, 그런데 그거 너무 많이 먹으면 위도 안 좋고 간도 안 좋아. 그래 두 번째로 병이 들면 어떻게 하냐? 답시다. 병이 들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의술로도 고칠 수 있지만 고칠 수 없는 병도 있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는 특별한 치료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는 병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우리 교회도 그런 역사를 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모든 병들도 우리 성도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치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신이 은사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는 거 아니에요. 아유, 어떤 사람한테 기도받았더니 나섰다. 물론 필요하죠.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도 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낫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주신 거예요. 나도 누가 아프면 기도해 주지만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낫는 게 아니라 그 기도받는 분의 믿음으로 낫는 거예요. 믿음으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면 내가 낫을 것 같다는 그런 믿음이 오니까 병이 낫는 것이지, 물론 능력도 있지만 능력으로 갖는 게 아니야. 본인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정말 내가 이 기도로 말미암아 병이 낫습니다 하는 확실한 믿음. 예수님께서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낫기를 원하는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어요. 믿음대로. 그래서 우리가 믿음 가질 때 병이 낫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치유하는 기도는 목사나 특별한 사역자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에 똑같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전도 은사도 전도 은사 받은 분도 있지만 우리 모두가 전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병든 자에게 손 얹은즉 나으리라. 오늘 기도할 때 이런 역사의 길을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8장 2절에 보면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간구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때 주님께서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아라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고 간구할 때에 병이 물러갔어요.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히 간구하는 믿음 갖기를 바라고, 꼭 낚아떼는 집념보다 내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뢰합니다, 신뢰합니다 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강한 것도 아시고 약한 것도 아시고 건강한 것도 아시고 병든 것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금암동에 사는 어떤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교회하고 사택이 멀어가지고 늘 차를 타고 새벽 기도를 가시는 분인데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공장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차가 없으니까 택시를 타려고 나와 기다리는데 택시가 안 와. 아무리 기다려 10분을 기다려도 안 와. 예배 시간은 다 되는데 새벽 시간은 안 와. 근데 10분이라도 택시가 왔어요. 탔어요. 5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데 택시 운전사는 운전을 잘하는데 운전사 기사님 빨리 좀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가는데 왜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좀 빨리 가세요. 그럼 누가 지금 마음이 급한 거예요? 목사님 왜 마음이 급한 거예요? 새벽 기도 시간 늦을까 봐서. 그래 빨리 가라고 하는데 자기는 마음이 급하고 기사님은 잘 가는 거예요. 근데 신호등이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택시가 멈추었어요. 뒤에 있는 목사님이 신호 무시하고 앞으로 가세요. 아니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사람은 안 봐도 하나님 보시는데 어떻게 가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교회 집사님입니다. 그러네. 운전기사가 집사래요. 뒤에 탄 분은 누구요? 목사님이요. 목사님은 신호 위반하고 빨리 가라고 그러고 앞에 탄 기사 집사님은 하나님이 보시는데 어떻게 가냐고 그러더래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꽃 같은 눈자로 바라보고 계세요. 할렐루야. 언제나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인도하심을 바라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때부터는 신호를 잘 지켰다는 거예요. 지금 교회 늦으더라도 어떻게 하겠어요? 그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죄에 빠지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걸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겸허한 모습으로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자, 누가복음 오늘 출애굽기 15장 26절 김혜순 권사님이 잘 읽었어요. 한 번 더 읽어보겠어요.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순종하고 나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입니다. 다 합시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그 계명과 규례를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질병 하나도 내리지 않는다. 애굽에게는 많은 질병이 왔어요. 마지막에 장자 죽이는 재앙과 어려움도 왔어요. 그러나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대개 육체의 건강은 우리 영혼과도 깊이 관련되어 있어요. 의사들이 하는 말이 모든 질병의 50%는 감정적인 것에서 오고 정신적인 것에서 오고 사람이 스트레스 받고 긴장하면 병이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신과 육체는 붙어있고 우리 영혼과 모든 또 육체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마음의 감정에 그런 어려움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래전에 시카고 정신분석연구소에서 육체의 병과 정신적 관계를 밝히기 7가지 병을 대상으로 조사해서 발표했어요. 첫째로 12지장 궤양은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에게 나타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상처를 빨리 잊고 치료를 받아야 한다. 둘째로 대장염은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나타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의 목적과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자포자기할 때 대장염이 온다고 했어요. 셋째로 기관지는 천식은 어머니나 후견인을 잃어버렸을 때 온다고 말했어요. 항상 내를 도와줬던 사람의 이제 잃어버렸을 때 온다고 했어요. 넷째, 고혈압은 적대적인 감정을 억제하기 힘들어서 온다고 했어요. 물론 나이 먹으면 고혈압이 오지만은 무엇보다도 적대적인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신경성 피부는 육체적인 욕망을 억제해서 온다고 말했고, 여섯째, 관절염은 적대적인 감정, 화난 감정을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면 온다고 했어요. 관절염 환자는 고혈압 환자보다는 그런 감정이 둔하지만 사람의 이런 마음에 화가 나면 몸에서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 이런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을 우리 신장에서 잘 이렇게 흡수해가지고 이렇게 그것을 사라지게 하는데 신장에서 흡수하지 못하면 이것이 관절로 들어간대요. 그래가지고 관절염이 생긴다고 조사했어요. 일곱 번째, 갑상선은 주로 두렵거나 공포가 올 때에 나타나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공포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마음으로 우리는 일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걸 고칠 수 있는 병을 어떻게 하냐? 요한 3서 1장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내가 영혼이 잘 돼요. 정신적 영혼이 잘 돼요. 그럼 범사도 잘 되고 건강한 거예요. 건강. 영혼이 먼저 잘 돼. 영적으로 잘 될 때 그 다음에 모든 일도 잘 되고 몸도 건강한 거예요. 정신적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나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했어요. 기뻐. 그 다음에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갑시다. 기쁨과 감사는 최고의 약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늘 기뻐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따라서 합시다. 사랑과 용서도 최고의 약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것이 큰 약이에요. 사랑받는 것도 약이에요. 늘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누구를 미워하지 말고 언제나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리스에서 운동에 우승하면 최고의 선수를 갖다가 동상을 세워줘요. 어느 날 보니까 동상을 세웠는데 눈깔이 빠지고 입이 비틀어지고 코가 떨어졌더래요. 그러고 막 여기 쑤셔가지고 구멍 났대. 그래서 왜 그런가 보니까 그 선수가 우승했을 때 그를 시기 질투한 선수가 와서 눈깔 빼고 코 비틀어지고 그냥 들어가요. 나중에 이걸 무너뜨리라고. 그런데 그렇게 동상 와서 한 사람이 병들어버려요. 병들어. 시기하고 질투하면 안 돼. 남이 잘 되면 더 좋아하고. 우리나라 속담에 없어져야 할 속담이 있어요. 뭐냐면 사촌이 논사면 배 아프다. 이거 없어져야 돼. 사촌이 논사면 배가 부르다. 더 잘 돼야지. 더 좋아야지. 왜 배가 아파요? 시기 질투심이 그 속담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런 게 없어져야 돼. 다른 사람이 다 잘 되면 더 좋아하고 더 기뻐하고 더 격려해주고 더 칭찬해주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시기와 질투는 내게 병을 가져오는 거예요. 내가 혹시라도 아픔의 상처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용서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 가지고 용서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좀 환해야 돼. 내 얼굴이 환해요, 어두워요? 나를 어둡다고 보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야. 어떤 분이 목사님 얼굴이 환해서 좋아요 그러더니 뒤에서 뭐라고 하냐면 나이트가 비쳐서 그러지 그러지. 아따 또 그 말을 또 하필이면 그렇게 해.
목사님 마음에 피부가 좋아서 그런 거 아니요. 왜 그러냐? 기뻐하려고 노력해. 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2000년에 임파선 걸리고 나서 17년 살고 있는데 나는 기왕이면 그냥 신경 안 쓰려고 해. 누가 무슨 말해도 하하하 웃고 살려고 그래. 내가 덤으로 사는 인생 뭔다고 신경 쓰고 뭔다고 그냥 짜증내고 뭐 그렇게 살 필요 없어. 하하하하. 목숨 잘해. 여러분 세상에 암 안 걸리는 사람 딱 하나 있어요. 누군지 알아요? 미친 여자. 미친 여자 암 안 걸려. 그 사람이 안 걸려 뭐로 신경 쓸 일이 있어. 이런 암도 그냥 신경 쓰고 그냥 짜증내고 스트레스, 왜 이런 것이 안 풀리는가 그냥 이런 사람들이 암 걸리는 거예요. 이런. 자, 합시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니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께 맡깁시다. 병들어도 하나님이 고쳐줄 거 먹고 맡겨. 맡겨. 천국 갈 때 갈지라도 하나님께 맡겨. 그러면 되는 건데 그냥 그래 내가 무슨 죄가 많아서 이런 병이 들었는가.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그냥 우리 살림이 다 날아가고 자식이 이렇게 안 되는가. 그 신경 써 그게 더 병 걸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께 다 맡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언제나 감사하시고 늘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 바라봐요. 바라보시고 다 합시다. 기뻐합시다. 감사합시다. 사랑합시다. 용서합시다. 이게 병 치료하는 최고의 약이에요. 언제나 그런 마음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으뜸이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도 평안해졌고 어제 가보니 호흡도 정상으로 돌아와서 숨을 잘 쉬고 있습니다. 이제 호흡기도 뽑아주고 자가호흡도 될 날이 믿습니다. 어서 으뜸이가 눈을 뜨고 말도 하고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가고 그 다음에 퇴원도 할 수 있는 그런 역사의 길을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 얼마나 힘드시고 우리 권사님 얼마나 힘들겠어요. 당한 당사자는 말할 수 없어요. 우리 권사님 새벽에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면 그냥 너무 애절하고 절절하고 내 가슴도 막 찌리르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었노라. 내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회복하시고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마다 보름날이 되면 우리 교회 척사대회예요. 내년 다음 주에 하는데 금년에는 한번 쉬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기도에 집중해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윷놀이하고 웃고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번 교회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나는 이번에 으뜸의 일로 가장 큰 축복은 우리 교회 기도의 불이 붙었어요. 할렐루야. 새벽기도 전부 다 배가 더 나오고 밤마다 늘 기도하는 분들이 많고 가정에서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참 으뜸이는 이렇게 있지만 우리 교회 기도의 불을 붙여주니 감사합니다. 난 그렇게 기도했어요. 두 번째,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이 됐어요. 한 마음이 됐어요. 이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정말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했어요. 어젯밤에 부산 용정동에서 음주운전한 사람이 사람을 치셨는데 그 사람 죽었어요. 청년인데 죽었어요. 내가 그것을 보고 아, 우리 으뜸이 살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걸 보고 내가 감사했어요. 살려주신 하나님, 우리 으뜸이 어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머리가 이제 잘 이렇게 돌아왔으니 이제 후유증도 없고 머리에 심도 빼고 제대로 혈관 내 피도 흐르고 신경도 잘 돌아가고 시력에도 어려움 없고 또 뇌졸중 뇌경색도 없이 지금 최고 약을 투여하자면 이거 신장의 부작용도 없이. 여러분 약 많이 먹고 약 투여하면요 그 치료를 하는데 위나 간에는 무리가 가는 게 사실이에요. 나도 옛날 항암제 맞을 때 급성 신장염이 와갖고 17일을 신장만 아주 치료했어요. 신장이 중요한데 우리 으뜸이가 약을 투여하는데 이 신장에 또 무리가 가서는 안 되니까 여러분 이 일도 하나님이 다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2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1099페이지인데 여기 안 나오니까 한번 찾아봐. 내가 철야 때 설교했는데 1099페이지 예레미야 30장 12절 말씀 보면 망가진 모습이 나와요. 이스라엘 민족의. 30장 12절 1099페이지 한번 읽어보세요. 자, 성경을 찾으세요. 1099페이지 구약성경. 예레미야 30장 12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그런데 17절 보세요. 17절 읽어보십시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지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 주리라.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 주리라. 망가져서 고칠 수 없고 중상 부상을 입었지만 새 살이 돋아내 너를 고쳐주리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엄청난 죄 우상을 숭배해서 바벨론에 사로잡혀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을 7번 목을 씻을 때 어린아이같이 살사람 돋아난 것처럼 우리 으뜸이에게도 하나님이 새 살을 돋아나게 해서 고쳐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질병으로 허리가 아픈 분도 있고 몸이 아픈 분도 있고 여러 가지 맡은 분들 주님께서 새 살이 돋아나게 해서 너를 고쳐주리라. 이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 드린 것만도 감사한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사시고 언제나 주 안에서 주님이 너를 보호하시고 지켜주리라 믿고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